할렐루야. 3월 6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금주 말씀은 가는 시간을 귀하게 써라. 성경을 못 풀면 그 말씀에 묶여 산다 하는 주제로 하나님과 예수님이 시대 말씀도 문제도 풀어주시지만 무엇보다 때가 되어야 풀어주시고 그리고 그때에 할 일을 해야 문제를 풀어주신다 했습니다. 지금 섭리사의 때는 6000년 하나님의 섭리 역사의 마지막 때입니다. 최고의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말 중요한 때가 왔으니 이때에 해야 할 일을 꼭 해야 하겠습니다. 할 수 없는 상황도 그리고 가로막는 환난도 있겠지만은 끝까지 정말 자기 일에 충성하면서 해야 됩니다. 천금 같은 섭리의 시간은 쓰지 않으면 사라집니다. 인생을 쓰지 않으면 늙어만 갑니다. 그래서 자꾸 써야 됩니다. 이 한 주간 말씀을 절대 명심하며 천금 같은 시간을 귀하게 쓰고 최고의 진리의 말씀을 받은 섭리인으로서 말씀을 철통같이 깨닫고 끝까지 충성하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주신 잠언 말씀 전하겠습니다. 2024년 3월 6일 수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을 깨닫지 못하는 것은 자기 마음과 생각이 어두움에 있기 때문이다. 아멘. 빛에 속해 있으면 하나님과 주의 행함을 깨닫고 감격한다. 이것으로 빛에 속한 것을 안다. 아멘. 깨닫지 못하는 것은 사탄이 막고 주관하기 때문이다. 아멘. 깊은 기도를 하여라. 그러면 흑암도 물러가고 빛에 속하여 깨닫기도 하고 보게도 된다. 빛에 나왔기에 보게 되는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빛이다. 그 보낸 자는 빛이다. 고로 안다. 말씀이 빛이다. 아멘. 구시대 해가 벌써 지고 밤이 되었다. 새시대 해가 떠서 벌써 낮이 되어 빛의 역사다. 신앙에 잠자고 깨닫지 못하는 자는 빛이 있어도 소경이 되어 보지를 못합니다. 아멘. 가룟 유다는 돈 때문에 자기를 구한 메시아 예수님을 팔았다. 이 시대도 예수님이 다시 와서 육신 쓰고 행하시는데 또 그러하다. 각종 사람들은 자기 주관대로 주를 판다. 이들은 하늘과 자기를 구하는 주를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라고 성경은 말한다. 그러니 회개하려 해도 회개의 기회가 없다. 아멘. 신앙을 지켜라. 이를 행한 자가 생명을 지킨 자니라. 아멘. 서로 잡아주고 위로하고 믿음을 잡아주어라. 이는 생명을 구해줌이다. 아멘.
신앙을 탄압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이다. 그 죄를 용서받지 못하고 그들은 그 값을 영원히 받으니 그 행위대로 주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악을 행하는 자들은 모두 잡으라 하셨다. 하나님의 사람들로 행하심이 곧 그가 행하심이다. 미가엘과 그 천사들과 그 육과 행하신다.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간구하여라. 아멘. 여기까지 오늘 주신 말씀입니다. 귀한 말씀 다시 한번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을 깨닫지 못하는 것은 자기 마음과 생각이 어두움에 있기 때문이다. 아멘. 빛에 속해 있으면 하나님과 주의 행함을 깨닫고 감격한다. 이것으로 빛에 속한 것을 안다. 아멘. 깨닫지 못하는 것은 사탄이 막고 주관하기 때문이다. 아멘. 깊은 기도를 하여라. 그러면 흑암도 물러가고 빛에 속하여 깨닫기도 하고 보게도 된다. 빛에 나왔기에 보게 되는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빛이다. 그 보낸 자는 빛이다. 고로 안다. 말씀이 빛이다. 아멘. 구시대 해가 벌써 지고 밤이 되었다. 새시대 해가 떠서 벌써 낮이 되어 빛의 역사다. 신앙에 잠자고 깨닫지 못하는 자는 빛이 있어도 소경이 되어 보지를 못합니다. 아멘. 가룟 유다는 돈 때문에 자기를 구한 메시아 예수님을 팔았다. 이 시대도 예수님이 다시 와서 육신 쓰고 행하시는데 또 그러하다. 각종 사람들은 자기 주관대로 주를 판다. 이들은 하늘과 자기를 구하는 주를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라고 성경은 말한다. 그러니 회개하려 해도 회개의 기회가 없다. 아멘. 신앙을 지켜라. 이를 행한 자가 생명을 지킨 자니라. 아멘. 서로 잡아주고 위로하고 믿음을 잡아주어라. 이는 생명을 구해줍니다. 아멘. 신앙을 탄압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이다. 그 죄를 용서받지 못하고 그들은 그 값을 영원히 받으니 그 행위대로 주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악을 행하는 자들은 모두 잡으라 하셨다. 하나님의 사람들로 행하심이 곧 그가 행하심이다. 미가엘과 그 천사들과 그 육과 행하신다. 아멘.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간구하여라. 아멘. 이렇게 말씀 마쳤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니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말씀대로 온전히 실천하는 축복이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